그 거대한 거를 암호화해서 블록체인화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의심할 여지 없이, 질문할 여지 없이 미술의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미디어 아트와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안에 있는 새로운 미술의 세계 어마어마하게 커질 겁니다.
네. 음. 어.
어마어마하게 커질 겁니다.
요즘 해외 시장은 분위기가 어떤가요? 한국과 마찬가지인가요? 아니면 좀 차이가 있는지.
십칠 세기의 미술 시장이 정말 제대로 만들어진다고 하면 갤러리 시스템 이런 게 정말 지난 한 십 년간은 미술 시장에 완전히 최고의 호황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음. 음.
왜냐하면 거의 갤러리들이요, 이 콜렉터가 뭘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야 그 작품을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음. 야.
이게 말도 안 되는 일 아닐까요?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완전히 seller's market이죠.
음.
아, 그 콜렉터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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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렉션을 갖고 있으니까 이 작품도 가도 돼.
음. 손님을 선택하는군요.
좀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 제가 여쭤본 게 유럽에서 활동 많이 하시니까 유럽은 우리보다 더 셧다운이 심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알기로 이천이십 년 구월인가요? 바젤 아트페어인가? 그때부터 다시 이제 전시를 시작하니까 열기가 엄청났대요.
네, 네, 네.
예, 선생님은 그 여러 현장에 계셨잖아요.
엄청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아트 바젤, 또 시월에 프리즈 아트 페어가 다시 오프라인으로 시작했는데 굉장히 좋은 작품들도 많이 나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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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품이 브이아이피 오프닝이라고 앞에 몇 시간 열렸을 때 거의 다 솔드 아웃입니다.
수백억 대도 있었다고 그러던데요.
대부분 일억에서 한 오십억 사이에 되는 작품 가격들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 많이 팔릴 수 있나.
예. 아.
네, 너무 빈익빈 부익부 같은 느낌도 들어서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들었지만 뭐 마켓은 어마어마한 호황입니다.
음. 예. 어, 롤렉스 오픈런은 오픈런도 아니네요.
그렇죠.
<laughs>
<laughs>
프리즈가 이제 한국에서도 올해 열린다고요.
음. 네, 네, 네.
예. 그러면 저희 요즘 그동안은 저희 국내에서는 KIAF 위주로 작품을 사고 그런 걸 읽을 수 있었는데 올해는 또 시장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네. 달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 놀라운 사건이죠.
예.
그러니까 런던에서 이천삼 년도에 만든 프리즈라는 지금 세계 거의 최고가 되는 아트 페어 중에 하나가 아시아 전체를 돌면서 홍콩으로 가야 될지 상하이로 가야 될지 어디 싱가포르로 가야 될지 하다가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음. 음. 네. 음. 어.
한국이 가능성이 있다. 제가 최근에 중앙일보에 한 면짜리 특별 기고를 하나 한 게 있는데요.
음. 네.
왜 세계 미술은 한국을 주목할까?
왜 그런 건가요? 첫 번째. <laughs> 네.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 발굴해야 될 최고의 중견 작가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우리나라 콜렉터들 안목이 대단합니다.
네. 음.
아마 우리 오늘 유튜브 보신 분들도 아마 공부하기 시작하실 것 같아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떤 때는 우리 그 주식시장의 개미 부대라고 하는데요.
네, 예.
우리 미술계의 아줌마 부대들 공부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요. 우리 수업에서도 오시는 여러 가지 분야에 계신 분들도 질문하시는 것들 보면요, 그 작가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제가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서 답 안 틀리려고.
음, 음, 맞아요. 예.
세 번째, 기업들의 후원이 대단합니다.
아, 선생님 전시도 상당한 그 대기업들이 많이 후원을 했었잖아요.
네. 네, 저도 한 지난 십 년 정도 생각해보면 특히 제가 미디어 전시를 많이 하니까 네, 삼성전자, 엘지전자 어, 이런 정말 기업들이 후원해 주시지 않았으면 저희 같은 큐레이터들이 어떻게 그런 다양한 전시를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런던에 가보시면 테이트 모던의 현대자동차가 뭐 어마어마한 커미션 프로젝트로 아니카 이라는 너무 우리나라 중요한 작가가 정말 런던의 한 복판을 채우고 있고요.
예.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예, 예.
어, 예전에는 뭐 한국 작가를 어떻게 했을 때 별로 관심 없었거든요.
맞아요.
이제는 한국 작가에 대한 관심도 많고 아주 유수한 정말 중요한 갤러리들이 아, 이 선생 너무너무 좋은 한국 작가들 우리 갤러리에 추천 좀 해줘, 이런 데도 많고요.
음, 네. 아, 그럼 우리도 지금 collecting을 시작해도 늦지 않았네요.
저는 한국 작가 주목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제가 사실 십 년 전에 미술 프로 할 때만 해도 그때 중국 작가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세계적으로.
맞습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중국은 그냥 그 내부에서 소화가 다 되는 거예요. 워낙에 돈 많은 사람도 많고 인구가 많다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작가들은 훌륭한 사람이 많은데 소비력이 그만큼 받쳐주지 않아서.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달라졌다.
네. 네.
아, 혹시 어, 센정을 비롯해서 아까 뭐 강임윤 작가도 얘기하셨는데 다섯 명만 꽂아 <laughs> 꼽아보신다면 저희 초보 컬렉터들이 많으시니까.
네. 네. <laughs>
예.
제가 최근에 사실은 언제 포브스지에서 아주 젊은 작가 한 다섯 명씩 추천하는 그런 섹션이 있어서 하는데, 제가 사실 어떤 뭐 다섯 명 작가를 지금 얘기하는 것보다는 한번 그 한국 작가를 탐구하는 시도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우리나라 미술 잡지 중에 너무 중요한 월간 미술, 그 다음에 제가 일했던 국립현대미술관의 올해의 작가상 일 년에 네 명씩을 뽑는 전시거든요.
음, 음. 아,
그런 작가들 리스트 한번 인터넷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우리나라 최고의 그런 갤러리들 들어가면서 한국 작가 한 사십 대 개인전 한 세 번, 네 번의 새로운 시리즈를 했던 작가들 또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옥션 마켓에 가서도 어, 어떤 작가가 내 취향에도 맞고 좋을까 한번 이런 것도 찾아보시고요.
음, 음, 음,
네, 주변에 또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갤러리스트 하시는 분도 있고 저 같은 큐레이터들도 있고 한번 물어보세요.
음.
요즘 뜨는 작가가 누굴 것 같아?
네.
이번 프리즈부터 시작해서 한국 시장이 글로벌화됩니다.
네. 아, 프리즈 전에 <laughs>
그래서 무섭기도 합니다. 빨리 열심히.
근데 선생님 이거 좀 도발적인 질문인데요.
네네네.
현대미술 보면요. 솔직히 누가 설명 안 해주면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저희도 어려워요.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네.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네네.
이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요? 이게 현대미술이 이렇게 어려울 일인가?
저는 기본적으로 저 같은 사람한테 배터리나 뭐 전기차 물어보시면 저도 어렵고 어려워 <laughs> 내용은 몰라요.
네.
하지만 전기차는 앞으로 미래의 시대를 이끌어갈 거다, 이런 개, 기본 개념적인 걸 아는데, 미술은요, 예쁜 꽃그림이 미술만이 아니에요.
음. 네. 음.
미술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시대의 생각, 철학, 가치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이 옛날에는 유리 이런 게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유리 같은 게 싸지고 척척척 올려서 할 수 있으니까 대형 고층 유리 건물이 만들어지는 거죠.
음. 음. 음.
옛날에는 브릭으로 쌓는데.
음.
그러니까 이 시대에 만들어지는 그러한 생각들, 또 재료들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맨 처음에 이해 안 되셔도 괜찮아요.
음. 음.
저희도 어려워요.
음.
저희도 어렵습니다.
음.
맨날 공부하지 않으면 저희도 전시장 가면 어, 이 사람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나 이렇게 읽어보고 이렇게 보면서 그 작가들을 연구해 나가는 거지, 어떤 큐레이터, 어떤 관장님들도 절대로 미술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네. 어. 어.
하지만 읽어가면서 아, 이 작가는 이 시대에 이런 철학적인 생각과 이런 고민들을 한 것들을 우리에게 소통하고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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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그 작가의 생각을 보고 그 생각이 훌륭하면 그 작가가 만든 작품들이 또한 귀해지는 거죠.
음. 음. 어떨 때면 우리가 보면 애들이 장난친 것 같은 그림도 있어요.
네, 네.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아예 빈 공간을 작품이라고 하고 이천만 원에 판 사람도 있었어요.
네, 네.
그런 거 보면 머리가 아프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게 사실 반 사기 같기도 하고.
네, 네.
근데 이거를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매겨질 수도 있다는.
네. 네.
아.
뭔가 어떤 한 작품을 갖고 누가 옳고 누가 그르다는 거 아니고요.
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그 작가한테 구력이 있다는 거 아닐까요?
아, 아니, 현대미술에서는 그거 같아요. 좋은 작품은 보는 사람에게 생각할 여지를 많이 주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가서 집에서 생각을 더 해보고 싶게 collecting하게 하고 싶은 거.
네. 네. 네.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갖게 되면 그게 시장 가격에 연결이 되는 거.
네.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가격은 그야말로 수요와 공급 라인이 만나는 데서 만들어지는 게 시장 가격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요즘에 이제 주식시장에서도 메타버스나 엔에프티가 되게 강세예요. 근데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그거 보는데 선생님이 전시 기획을 하셨던 설치 작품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어, 엔에프티면 그 거대한 거를 암호화해서 블록체인화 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 맞습니다.
혹시 이런 기술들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미술에 영향을 많이 미칠까요?
음.
아니면 한때로 지나갈까요?
의심할 여지 없이, 질문할 여지 없이 미디어 아트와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안에 있는 새로운 미술의 세계 어마어마하게 커질 겁니다.
네. 음. 어.
제가 커진다고 말씀드리면서 그러니까 미술의 주류가 된다고 말씀 안 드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정말 기본적인 사람들의 이 감정까지 오는 이러한 아날로그적인 회화, 조각 이런 것들 끝까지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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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쩌면 더 비싸지고 더 소중해질지도 몰라요.
음. 음.
한쪽으로.
음.
하나는 이 시대에 나오는 새로운 기술들, 새로운 도구들, 미디움들.
음.
이제 우리 시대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손가락이 다른 민족이라 그러잖아요.
아.
걔네들이 매일매일 보고 나오는 작품들, 눈에 익숙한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아트로 자리를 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를 들면 우리가 리텐슈타인이라고 아세요? 그 행복한 눈물로 아주 우리나라를 한바탕 또 시끄럽게 했었던 만화 같은 그런 그 코믹 스트립을 어마어마하게 대형으로 그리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음.
진품을 한번 보셨어요?
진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뭐 미술관들 가면 있으니까요.
예. 네네네. 네.
보면 이렇게 또또또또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동그라미로 가득 찬 그림인데요.
음. 음, 음.
그 작품이 왜 이렇게 뜬 줄 아세요?
글쎄요. 저는 그 뉴스에서 많이 <laughs> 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앤디 워홀, 리텐슈타인 그거 사는 사람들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네. 음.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나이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려면 그 사람들의 대부분 탄생 연도는 천구백삼십 년대입니다.
예. 음. 네, 네.
천구백삼십 년대 대중문화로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브랜드가 하나 나옵니다. 뭘까요?
삼십 년대요?
네, 삼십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하, 뭐. 힌트를 주세요.
심지어 영화에 요즘 대박을 치고 있습니다.
영화?
마블입니다.
아! 네, 네, 네.
마블 만화죠. 삼십 년대 태생들은 매일매일 보는 게 만화예요. 그러한 대중문화로 그걸로 작업한 리첸슈타인 작품이 눈에 익숙한 겁니다.
음, 엔에프티랑 메타버스도 새로운 세대의 출현과 맞물려서 더 핫해질 것이다.
그렇죠.
선생님이 전시하셨던 큰 작품들, 그게 우리가 집에 들고 가려면 너무 힘들지만 메타버스 안에서 얼마든지 소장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메타버스에서는 얼마나 소장할 수 있고 이제 나뿐만 아니라 나의 또 다른 나가 메타버스에 내 집이 있잖아요.
아, 음, 네.
요즘은 애들한테 얘기해보면 내 방 꾸미는 거 얘기하면요, 자기 진짜 집을 얘기 안 해요. 다 메타버스에 내 방을 얘기하는 거죠.
제페토에서 만나고 막 이러더라고요.
다 제페토에서 만나고 내가 현실에서 못 데이트하는 사람들 거기서 데이트할 수 있고, 이제 이 시대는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안에 있을 작품에 대한 가능성은 앞으로 우리가 굉장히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알던 미디어 아트라는 거, 그게 minting돼서 엔에프티적으로 굉장한 현상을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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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예전 회화 작품에서는 한 번씩 모작, 모조품 논란들도 있었고, 한 번 최초에 팔리고 나면은 그 이득들이 작가한테 가지 않았었잖아요.
네네.
근데 nft 같은 건 모든 걸 암호화하기 때문에 위조가 있을 수 없고, 팔릴 때마다 수익의 일부가 그 사람에 돌아간다.
그렇죠. 맞아요. 네. 작가한테 가고. 아니 근데 조수빈 아나운서님 너무 많이 알고 계신데요.
네. 저 수업을 열심히 들었잖아요.
네, 아니 수업뿐만 아니라 저도 지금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아트를 볼 때 아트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아트는 이 시대의 산물이에요.
<laughs> 음. 네. 음.
이 시대를 반영하는 게 미술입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nft 때문에 사람들이 직접 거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 중개상 에이전시가 자꾸자꾸 없어져 간다는 것들을 예견하는 거죠.
네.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네, 저는, 저는 어, 갤러리스트가 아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AI 시대 때 안 없어지는 잡 중에 하나가 큐레이터.
음. 아, 그래요?
그럼요.
음,
큐레이터들은 저희가 또 이 감이 생기는 것과 개념을 만드는 것들이니까 그거는 에이아이가 조금 느리게 간대요.
음, 음, 네. 그렇죠.
예술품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감각은, 네.
많이 없어요.
아, 아, 그 딥 러닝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네요.
리미티드예요. 딥 러닝 하기가 어렵고 모든 작품이 다 다릅니다.
뭐 만 개씩 있어야지 딥 러닝 되는데, 어머.
이 아트 앞으로 괜찮습니다.
어.
공부할 만한 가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좀 오래 걸리고 <laughs> 많은 월급을 받기까지는 좀 가야 될 길은 험하지만 저는 이 미술 분야로 들어와서 일하는 많은 프로페셔널들 앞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저는 뭐 그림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사실 뭐 많이 collecting한 것도 없습니다만은 저도 되게 삭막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뉴스를 주로 했었으니까.
아니에요. 아, 뉴스를 하셨으니까
어, 근데 그림을 보면서 많은 희망을, 에, 참나. 뭐를 파는 건가?
중고 갖고 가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아, 감독님도 여기가 주택가 골목 아니어가지고 저렇게 참 듣기 힘든 요즘에 귀한 소리, 저것도 엔에프티로 좀 저장을 하고 싶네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저, 저런 그 골목길에 그 구수함도 없어져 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어, 예, 이제 저런 거 다 녹음해놔야겠어.
저는.
나중에 저게 예술 작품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진짜.
사실 구십 년대 감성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트렌드가 된다고들 하죠.
아, 맞아요. 네. 예.
네.
저도 약간 이제 오래 사회생활 하면서 미술관 갈 때 처음에 진짜 저도 몰랐는데 어, 알게 모르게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즐겁게 공부를 하고 있었고.
네. 저도 정말 이렇게 박학다식하시고 저에게 많은 질문을 이렇게 저희가 답할 수 있게 해주시는 아, 이런 좋은 프로그램 열심히 응원합니다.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